네, 이 시간 은혜 받기를 소망하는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십삼 장 말씀입니다. 십사 절까지 있는데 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십삼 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드립니다. 역대상 십삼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궤가 머무는 곳에 대하여 상고하며 깨닫고 이 시대 적용하여 말씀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역대상 십삼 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벌어진 사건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머무는 곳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줄을 아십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이 거하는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오기를 소원하고 백성들에게 물으니 온 백성이 이를 선히 여겼습니다. 오늘 역대상 십삼 장을 통하여 묵상해 볼 내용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던 곳에 오던 중에 기돈의 타작마당 앞에서 궤를 끌던 소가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치심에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는 사건이 오늘 역대상 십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놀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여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다가 집에 메어다 놓고 갑니다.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 동안 있는 동안 그 집과 소유에 큰 복을 내리셨습니다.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궤가 머무는 곳에 나타나는 영적인 진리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시는 곳이다라는 역대상 십삼 장 육 절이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해 볼 내용이죠. 이 언약궤는 하나님이 계속 좌정에 계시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곳입니다. 둘째 묵상해 볼 내용은 하나님이 계시는 여호와의 궤는 어느 누구나 만질 수 없다고 오늘 역대상 삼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만진 웃사가 죽는 것은 아무도 궤를 만질 수 없고 다만 레위인만이 이 궤를 어깨에 메고 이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생각해 볼 내용은, 묵상해 볼 내용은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오베데돔의 집에 집과 소유에 큰 복을 주신 것입니다. 궤가 머문 곳에는 축복이 이른다는 거예요. 그럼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여호와의 궤를 자신이 거하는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기를 원했습니다. 소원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따라서 다윗은 여호와의 궤를 자신이 가까운 곳에 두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임의대로 궤를 옮기다가 한 사람이 죽고 자신은 큰 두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웃사가 죽었죠. 사실 궤가 무엇을, 궤라는 것이 법궤, 궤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능력을 행한다는 것을 다윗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임재, 우리 교회가 에클레시아 또는 내 몸이 몸된 성전이라고 하지만 이 몸된 성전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몸된 성전이기 때문에 내 자신이 올바로 하나님 임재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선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통하여 진리의 성령을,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통하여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여 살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복된 소식을 전하는 궤가 아니라 궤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도록, 성령이 소멸되지 않도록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다음에 나오는 거죠. 성령을 소멸치 말라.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나오고, 그 다음에 성령을 소멸치 말라라고 나오죠. 그 이후에 오늘 성령을 소멸치 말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승리의 삶을 다 소유합시다.
아멘.
기도 제목, 칠 차, 팔 차 재판이 이어져 가고 있나요? 대통령 탄핵의 소추 결의안이 돼서 인용이냐 기각을 놓고 헌법재판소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또 기타 여러 가지 사건도 많이 있습니다. 올바르게 어느 것이 A가 그렇다면 B도 올바로 거기에 알맞게 경중이 없이 공평한 에바와 흰과 저울과 추처럼 사법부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북녘땅 동포를 위해서 삼만님의 선교사님을 위해서 필리핀 바기오 땅 이영수 목사님과 일행들을 위해서 또 열라시 오각계장님 이제 다음 주 십팔 일 오전이면은 기부스를 무릎 수술하셨던 기부스 발목부터 무릎 위까지 했던 기부스를 풉니다. 그 후에 잘 또 재활이 될 수 있도록 다리에 힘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상 권사님들 내장 또 여러 가지로 편찮으신데 입원을 몇 번 하셨다가 퇴원하셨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영순 권사님 심장 콩팥 등 여러 가지 어려움 편찮으신 부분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입원해 계신 분들, 또 치매 증상으로 어려움 당한 분들, 또 항암 수술 앞두고 있는 지세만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 곧 기도하는 자들 해결될 수 있도록 젊은이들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하나님이 말씀이 왕성히 이루어질 수 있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저희 교회가 하늘샘교회가 속해 있는 시장 겨울이 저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수가 이제 대보름이 지나고 우수 경칩이 지나 경칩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우수가 되나요? 어, 어제는 대, 정말 대보름이었죠. 경칩 지나는 마지막 또 추위가 있습니다. 동파사고, 결빙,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치매 증상으로 이제 입원해 계신 모성치 목사님과 또 홍성희 목사님 어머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경화 선생님, 김영애 집사님 등 위해서 입원해 계신 이재수 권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어머니와 아내를 잃어 예수 권사님 가정 위로해 주시고 천국의 소망 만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상 제목을 가지고 기도드리고 오늘 우리 또 마천에 있는 축복교회 김보배 목사님 담임 목사님 교회에서 또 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 한 곡 이 절 드리고 이어서 주여 성찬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십자가 되어서 예수를 쫓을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든 죄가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지기 저 면류관 무성도 피를 흘리며 그 사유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 나의 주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거스리 저 면류관. 주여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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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아버지 이름을 감사드립니다. 대통령이 이제 교도소에 있으며 아버지
오늘도 주의 성전에서 기도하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냐 기각된 문제를 헌법재판소 칠차 팔차 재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북한으로서 아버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세계적으로 주여 그리하여서 이 땅이 아버지 살기 좋은 나라가 되기를 완전히 바라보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형사재판도 진행될 예정이오니 아버지 합력하여 결의게 도와주십시오. 사법부가 올바로 공평한 정의와 결과치와 알바 힐 역할 감당에 도와주옵소서. 여당 대통령을 중심으로 재판이 이루어진다면 야당 대표도 올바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시고 여러 가지 자범들이 아버지 봉당하지 못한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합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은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아버지 하는 영혼들이 있사오니 주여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좌파와 여러 가지 주체사상 등 아버지 북한과 중국을 신봉하는 중국을 신봉하는 이러한 사상들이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자기 자신을 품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화를 찾는 영혼들도 있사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폭력한 경고를 약속 김정은 약속장 적바이벌 약간 자발사 중지생사 중재를 하나님 앞에 나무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들의 청소년과 젊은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어린 영혼들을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편장님 다음 주 이제 십팔 일 이제 오일이면 왼쪽 다리 기부스를 풀 예정이오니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버지 주시 어디 계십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가서리 어린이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주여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아버지 주시 어디 계십니까?
아버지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부스를 풀고도 잘 적응되며 다리에 힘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는 복악의 상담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불장군 샘대장 여러 가지 몸이 아프신 분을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하늘샘교회를 헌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순 권사님 아버지 심장 분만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실 믿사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문흥정 아버님 홍정영 아버님 지근사 회복될지어다. 이경화 선생님 아버지 항암 수술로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같이하여 주실 믿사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여 여호와 하나님 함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니다.
또한
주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그러한 모든 것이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도와주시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항암 수술 앞두고 있는 지성 목사 붙잡아주시고 해결 받게 도와주옵소서. 자녀 문제, 번째 문제로 기도하는 자도 있습니다. 방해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자 해결 받게 도와주옵소서. 젊은이를 결혼하며 자녀를 낳게 도와주옵소서. 국내에 나가 있는 우리 청년들 해외 나가 있는 우리 동포들을 도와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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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여 이카로와 게레스카로와 게레스카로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의와 공평이 하루아침 일어나 일어나서 이래원 영화시장 아버지 마지막 겨울 동안 아버지 폭발사고 화재 결등이 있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불경기 속에서도 친절함으로 호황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늘샘이 이십 개월 넘게 가정에 도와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번 이제 이백 개월 오늘도 충목교회 마천동 김보현 목사 잘 목사에게 하셔 여러 주의를 감사하며 이를 봉성회를 감사할 때 아버지의 힘과 능력을 허락하시옵소서.
주여 주여 여호와 아버지 함께하여
믿음이 있는 믿음이 없어 예배를 드리지 않는 자 해결한 것처럼 하늘샘 선교방송을 통하여 아버지 교회를 감당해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감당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원로시한 일종감을 깨끗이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랐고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양국의 주하여 주변을 올라오자 준달려오자 기분자 이연의 기명.